안녕하세요, 초이 사장입니다. 오늘 금요일이라서 1호점이 꽉 차고 waiting이 있습니다. 지금 한국 손님들도 지금 waiting이 있어서 지나가면서 어휴 어떻게 기다려 하고 그냥 가시네요. 오늘 장사가 아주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켄 사장,
Yes, yesterday salary. Today also after salary. Oh, still many money.
야, your restaurant gusto kayo?
<laughs> Ah, hala. <laughs> Raining.
일로와.
Asa?
카페로 가자. 지금 가게는 너무너무 바빠서 저 앞에 커피숍 있거든요. 커피숍 가가지고 촬영을 좀 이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5호점을 준비하고 있는데 고민이 있습니다. 고민 두 가지 중에 하나는 곧 오픈할 5호점에 웨이터 매니저를 누구를 뽑아야 될지, 저희 가게에서 뽑아야 될지 아니면 다른 가게에서 스카웃을 해야 될지, 그게 1번 고민이고요. 2번 고민은 저기 딸리사이 지점이 지금 매출이 많이 하락을 했는데 근처에 로맨틱 바보이라는 필리핀에서 두 손가락 안에 드는 유명한 프랜차이즈 삼겹살집이 들어와 가지고 저희 3호점 매출에 타격이 엄청나게 지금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염탐 가는 거, 가서 얼마나 장사가 잘 되는지, 얼마나 quality 높은 음식을 판매하는지 이런 것도 시장 조사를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고요. 일단 커피 한잔 하면서 생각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일이 많습니다. 영상도 영상이지만 컨테이너도 짜야 되고 진짜 스케줄 완전 많아요. 저 하루에 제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일을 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많이 힘듭니다. 얼굴 보세요. 지금 폭삭 늙었습니다. 진짜 많이 힘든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영상이 조금 더디게 올라가거나 quality가 약간 떨어져도 이해하시고 재밌게 봐주세요. 요즘에는 직원의 집을 방문하거나 뭐 이런 직원의 스토리를 담을 수 있는 시간이 전혀 없습니다. 오랜만에 장사하려니까 그래도 숨통 트인다, 그지? 딸리사이점 한번 볼까? 지금 1호점이 꽉 차서 waiting이 걸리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3호점은 매장 안쪽이 20개 테이블이 있는데 이 20개도 못 채우고 있는 실정입니다. 1호점이랑 차이 많이 나죠? 이게 지금 3호점 근처에 엄청 번화가가 하나 생기고 그 번화가 안에 유명 프랜차이즈 삼겹살집이 하나 들어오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삼겹살집을 한번 염탐을 가보려고 합니다.
Yay! Samgyeopsal muksa!
<laughs> You know, Romantic Baboy?
<laughs> Romantic baboy, I know.
When I set up DAE GA, kanang my idea from Romantic Baboy.
Ah, you get it before, I remember. Always checking.
Romantic Baboy plus Korean buffet. That's my concept before.
Yeah.
That's why ako hadlok 있어.
The same concept.
Not the same concept. We are buffet. They are grill.
But different concept, but that's from my idea, but get from there and then upgrade.
Ah, there. Upgrade.
말하는 사이에 여기 비어져 있던 테이블이 다시 찼습니다. 아, 금요일은 금요일이네. 그래도 평일보다는 낫네요. 7시가 다 돼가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사실 두 바퀴 세 바퀴가 돌아야 되거든요. 탈리사이 branch now patay. <laughs> Pero 만다우에 branch still strong.
It means our food still not behind ba? Still okay. Still good. Another Samgyeopsal area already wala.
그러니까.
No.
근데 저기 가게 손님 얼마나 있나 다시 체크하고 올게. 기다려봐. 와, 손님 꽤 있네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도 지금 다른 waiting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1호점은 역시 장사가 잘 되고 있습니다. Still many waiting.
Yeah, what time is it now?
7.
Very good.
Talisay need to be fully booked, but even inside no fully booked. Very problem. Number one our branch now last.
Yeah. No, Talisay ba? Many market, new ba? Minglanilla also naa, and then we are center. Many new this time.
그러니까 아유. 네, anyway, Talisay branch는 our 그냥 budget already get tanan investment paying이야.
Yeah. Investment paid already. Just we are waiting for our income.
그러니까 3호점은 투자금 다 회수가 됐고 지금 현재 뭐 적자도 아니고 예전보다 조금 덜 벌리는 것 뿐이니까 크게 걱정은 없으니까 구독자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 오픈하는 5호점도 1년 안에 그 투자금이 회수가 돼야 되는 게 제 목표거든요.
Pila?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하이미 kaon ta 가자.
Bili na nang kun. Ibili ni kuan makisingan na Michael.
오늘 하이미 데리고 가야 되겠다. It's okay, even you go.
Kira ma'am,
야, 너는 motorcycle 그룹이야? 전형적인 필리핀 폭주족.
No group, sir, only one, sir.
아, 그래? 이거 그룹 아니야? 그룹 티셔츠 아니야?
No, sir.
아니야?
I don't have group.
Motorcycle gangster group 아니야?
No, sir.
아니지? 아, 가자. Teka busy no? Pero Talisay branch now mingaw kayo. We need to check why mingaw. We will go near Talisay branch new restaurant. 가지. 하임이랑 밥도 먹을 겸 염탐할 겸 새로 생긴 그 식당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디스랑 드디어 SM 시사이드 근처에 있는 번화가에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여기가 지금 달리사이 3호점의 최대 경쟁 업체가 새로 생긴 곳이에요. 로맨틱 바부이라고 마닐라 쪽 루손섬에서는 브런치가 거의 전국에서 두 번째 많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거든요. 네, 세부에는 이게 아마 세부 2호점으로 알고 있는데 Inside 14 tables, Nanay 4 tables available this time.
테이블 nindot kaayo. Pa-cute. 제가 방금 CCTV를 돌려봤는데 저희 매장은 안쪽 매장에 20개 테이블 중에 비어있는 테이블이 2개, 즉 18개 테이블이 차있고 바깥 테이블은 지금 두 군데 정도 손님이 앉아 계십니다. 거의 이쪽 가게랑 손님 비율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현재 여기는 개업을 한 지 일주일 정도 됐는 개업발이 있는 식당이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희가 괜찮아질 확률도 꽤 있어 보입니다. 일단 음식은 먹어봐야 알겠지만 유명한 브랜드니까 아마 맛은 괜찮겠죠. 로맨틱 바보이를 보고 구상을 한 식당이 저희 식당이긴 한데 삼겹살라맛에서만 여러 번 먹어봤고 로맨틱 바보이는 오늘이 처음인데 제 예상인데 전국적으로 깔려있는 브랜드니까 아마 이유가 있겠죠. 맛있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laughs> 소망이 있다면 저희 가게보다 <laughs> 맛이 좀 떨어져서 저희 가게가 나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매출이 원상복구가 됐으면 좋겠네요. 아, 맛있겠다. 불판이 강호동 백정불판이네. 저희 불판이랑 조금 다르죠? 여기가 조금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란링이 좀 두껍고 깊어요. 그리고 여기 안쪽이 조금 더 그릴판이 작은 것 같습니다. 삼겹살도 전문점처럼 이렇게 여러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귀찮아서 딱 삼겹살은 2개, 소고기는 3개 이렇게 간단하게 해놨거든요. 근데 종류가 많으면 많을수록 손님들한테는 전문점처럼 보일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고기들이 여러 가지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가격은 저희 식당보다 549페소니까 50페소 정도 더 나네요. 삼겹살 예쁘게 나오네. 아, 구색은 참 예쁘게 나온다. 확실히 프랜차이즈가 다르긴 다르네. 우삼겹도 저희랑 거의 quality 비슷하고요. 삼겹살은 먹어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보기에는 괜찮네요. 아, 확실한 건 저희 식당 오픈 때보다는 손님이 많이 없습니다. 먹어봐야 되겠지만 식용유 발라서 나오네. 지금 한국에 스테인레스 이거 안 달라붙는 스테인레스 불판이 개발됐다고 소식은 들었는데 아직 시판은 안 됐다고 하거든요. 아마 고기가 달라붙지 않는 스테인레스 불판이 나올 거예요. 저도 거래처에서 들은 정보인데 요번에 컨테이너 들어올 때 그 샘플 2개 보내준다고 하시거든요. 아, 그게 들어오면 저도 저희 불판을 싹 다 바꿔야 됩니다. 삼겹살 기대된다. 이거 냉동인 것 같은데 우리는 생삼겹인데. 확실한 거, 여기 때문에 저희 손님이 확 줄었습니다. 거의 나눠먹기가 돼버린 것 같아요. 손님 많죠? 근데 금요일날 저녁인데 빈 테이블이 있다는 거는 오픈빨 치고는 약한 거예요. 먹어보고 저희가 모자라는 부분이나 뭐 고쳐야 될 점이 있거나 본받아야 될 점이 있으면 여기서 배워가지고 좀 많이 고쳐나가서 살아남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looks nindot.
Na.
Our restaurant it's not like this.
No.
This is system, very good system.
They have art.
이렇게 고기에 담겨 나오는 이 접시 하나마저도 디자인이 굉장히 이뻐요. 확실히 전문점답습니다. CC 삼겹살답게 치즈도 주고, 이거 포장하는 거야.
Ubutan mi diri? Ah, scallop.
맞아. 이게 가리비 치즈라고 가리비랑 치즈랑 섞어서 이렇게 나오는 게 여기 메인 치즈더라고요. 뭐 특별한 맛은 나지 않겠지만 이게 마케팅의 하나로 짜여진 메뉴라고 알고 있습니다. 빨리 먹어보고 싶다. 밑반찬, 오뎅. 이거 맛없을 수가 없죠 뭐. 그냥 샐러드, 고구마탕. 밑반찬이 없어요. 이게 다예요. 뭐가? 이거 일단 cook properly 해봐. 그런데 beef가 냉동이면 가끔씩 그럴 수 있어. 여기 유통이 워낙 안 좋아서 그거는 레스토랑 quality 아닐 수도 있어. 어쩔 수 없는 거야. 뭐 우리 식당은 관리를 잘하지만. 이거 half 뚱아 해봐.
Okay ra baboy ang
바보이는 괜찮지? 담미? 아, 큰일 났다. 라면 안 되는데. 캔디스 맛있대요. 겁난다. 너무 맛있을까봐. 하이메 어때? 괜찮아? 맛있어? 담미? 와, 맛있다. 큰일 났다. 맛있대요. 확실히 branch가 여기 한 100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닌가?
mura.
필리핀에서는 엄청 유명한 브랜드거든요, 여기가.
Wala sila garlic.
이게 지금 치즈 소스. 아마 치즈는 저희랑 똑같은 거 쓸 거예요. 치즈 찍어서 한번 먹어. 맛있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다. 먹을만하네. 밑반찬이 우리보다 좀 작아서 그렇지 맛있어요. 계란찜이 약간 짠데 제 입맛에는 맞습니다. 중요한 삼겹살인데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맛있으면 안 되거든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쌈장에 찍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먹을만 한데요? 생삼겹은 아니네. 일반 삼겹살집에 있는 삼겹살보다 약간 질깁니다. 근데 먹을만 해요. 이 정도 냉동이면 먹을만 하죠. 저는 냉동을 제 거래처에서 받아봤는데 이 정도 quality 나는 거는 못 받아봤어요.
So wala may garlic.
냉동치고는 굉장히 괜찮네. Lami, pero our 삼겹살 is more 호목. 양념 소스들이 다 짜? 엄청 짜다. 확실히 보여지는 거는 마케팅적으로 세팅을 잘 해놨어요. LA 갈비 제가 좋아하는 건데 제가 LA 갈비 진짜 잘 만들거든요.
Na.
디스야, my LA 갈비 very lami지?
Ah? Yeah, you're the best.
You compare with my recipe.
Ah.
요즘에 소고기 값이 너무 급등해가지고 부담스러워서 못 만들고 있습니다. 와, 얼마나 맛있는지 기대가 됩니다. 형, very happy다.
Sir,
No working and eating. 아,
Yeah, always compare.
I compare sa ba in DAE GA, like
음냐, what's your opinion?
DAE GA is the best. <laughs>
아, 그래?
아, 이거는 매니저니까 저런 소리 하는 거겠죠? 확실히 이 정도면 사업성 있지. 그리고 일단 이 보기 좋게 남겨서 나오는 이 음식들 깔이 너무 좋아요. 아, 양념이 짜서 이거
Bali atong liog nimo paningitan niya.
아무거나 찍어 먹으면 엄청 짜요.
Mabali.
특히 이거 엄청 짜요. 아, 고추장 beef 자극적이진 않은데 시큼해요. 아, 왜 이렇게 시큼해? 고추장 beef sour. 왜 이래? 덜 익은 파인애플 맛 나는데. 조말 house burning 했대? 3 days ago?
Yesterday? Oh.
Ilaha tong balay or nag-abang mo lang.
Balay to siyang mama.
아,
Balay sa Mama Jumar. Ang Mactan di balay to siyang asawa.
Oh, balay siyang asawa diya sa may datang.
저희 가게에 일하던 매니저가 있는데 조말이라고, 저 친구 제가 잘랐거든요. 가게 안에서 불미스러운 일을 벌여가지고 단칼에 잘랐던 매니저가 있는데 엄청나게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법적으로도 많이 위배가 되는 그런 행동을 가게 안에서 해가지고 잘랐는데 도와달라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제가 답장 안 했습니다. 아미안처럼 집이 완전 불이 나가지고 전소가 됐더라고요. 근데 그만둔 직원이고 좋게 그만둔 것도 아니고 큰 사고를 치고 그만뒀고 제가 해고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도와주진 않았습니다. Lami? Okay, okay, pero not so much.
Oh, yes sir. Other sir ba salty. Clean is lami sir.
하이미가 말하는 의견이 정답인 것 같아요. 양념이 안 된 삼겹살이 제일 맛있습니다. 한국 사람들 입맛에 안 맞는데 현지인 입장에서는 그냥 딱 돈 값어치만큼 하는 그런 맛입니다. 훌륭하진 않은데 그렇다고 또 돈이 완전 아깝지도 않아요. 된장국, 아유 뭐야 이거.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갔네. LA갈비가 왜 이렇게 얇지? 양념이 많이 안 돼 있어서 먹을만 합니다. 다른 거는 짠 것도 있는데 이거는 짜지 않아서 좋네요. 이 식당의 좋은 점, 이렇게 한국 뮤직비디오가 나온다는 거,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먹는 방법이 이렇게 TV에 나와요. 처음 여기를 오시는 현지인분도 저 영상을 보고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를 배우는 거죠. 이런 디테일함 아주 배울만 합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굉장히 빵빵해서 너무 좋아요. 좁은데 에어컨이 4개 들어가 있거든요. 저희 식당도 에어컨을 5개 설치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4개만 들어가 있어서 약간 더운데 여기는 약간 추울 정도로 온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영상 그만 찍고 밥 먹고 집에 갈 때 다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Eating time.
Eating time, ba? Buksa.
<laughs> 평가 다 했으니까. 아, 저거 예쁘다. 캐릭터 봐. 서 있는 거. 새로 오픈해서 그런지 직원들도 엄청 많고요. 직원들 유니폼도 엄청 깔끔해요. 그리고 되게 친절합니다. 아, 헤어밴드. 로맨틱 바보 있어, 헤어밴드에. 아, 진짜. 확실히 대기업은 다르네. 마케팅 바 really very good, but I'm sure food quality is our food is more good.
Yan nga, 진짜 음식.
식당은 음식으로 장사하는 게 아니야. 음식도 음식인데 마케팅 is very important야.
I
아, 진짜 반성을 많이 하게 되네. 뭐야, ikaw 는 wa lami wa lami 하면서 sige kaon 하네?
Gutom na gutom.
야, just tell me honest. Okay raman. It's okay. You tell me here is more lami.
<laughs>
근데 why sige kaon?
Gutom man gutom.
야, 이거 이거. 사회생활을 잘하는 거야. 아니야, 너 지금 now need to be honest.
More lang ko there, sir.
아, 그래? Do not eat. <laughs> 아, 양념 삼겹살 굽고 있습니다. 양념 삼겹살은 양념 때문에 영양장 돼가지고 아마 고기가 훨씬 더 질이 좋게 느껴질 거예요. 양념 삼겹살이 훨씬 더 부드러워요, 삼겹살이. 아, marinade is more soft, 봐. 아, 양념 삼겹살 진짜 맛있다. 양념 맛은 안 나는데 고기가 부드럽네. 이게 제일 맛있네요.
Di, basta wala ang owner, tanawon.
음. Oh, very angry.
That's why hype also siya.
How about your feeling? 뭐라 need to be going out, 봐? 제가 예전에 하이미가 이렇게 손님 먹고 있는데 청소 시작해가지고 엄청 화를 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방금 하이미가 하는 말이 자기 밥 먹고 있는데 청소한다고 엄청 놀래네요. <laughs> If you customer and then when you eat, how about your feeling?
I feel going out sir.
빨리빨리 going out, no? I told you. 이런 게 하나하나가 조금 중요하긴 하죠. 아, 근데 very soft야. 양념 삼겹살이 베스트네. Next time 여기 오면 양념 삼겹살 먹어야 되겠다. Marinade sauce is not kanang very lami tasty, very light, but baboy is very humok. 숙성 제대로 됐다. 와, 냉동인데 엄청 맛있네. 와, 같은 삼겹살이 맞나 싶을 정도로 아까 먹은 거랑 완전 다릅니다. 콕제로 퀸. <laughs> 촬영 허가는 다 받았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슈퍼바이저님 불러가지고 제가 대가 레스토랑 운영하는 사장인데 여기 inspection 온 김에 유튜버로서 촬영 왔다. 촬영에 동의를 해주시면 제가 유튜브에 올리고 동의 안 해주시면 유튜브에 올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허락을 구했는데 흔쾌히 올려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는 거니까 구독자님들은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다행히 빨리 가라고 지금 밀대질 한다 옆에서. <laughs> 빨리빨리 빨리빨리 drinking, 어? <laughs> 하이미, 너는 레스토랑 알칸시다. Daghang kaon. 맛없다 그러면서 엄청 먹네. 셋이 먹고 음료수까지 해서 1777페소 나왔습니다.
아, 이걸 정말 만들고 싶어서 저도 알아봤었는데 금액이 너무 비싸가지고 못했었거든요. 확실히 대기업은 다르다.
<laughs>
Your brother이야? 괜찮아. 우리는 그냥 캔디스 간판 있잖아.
Oh.
그걸로 하자 그냥.
Yes, do not change that. The circle body. Very sexy.
<laughs>
<laughs>
If you are customer, where you go? DAE GA or here?
Me, sir, DAE GA.
DAE GA?
Oh.
그래? 그러면 아까 question, different question.
Other, wala ko sa
Somebody give you business, you will get this restaurant or DAE GA restaurant?
For me, sir, DAE GA, sir.
Not eating, business.
Oh. Oh, business, sir.
아, 그래?
For me, sir.
그러니까
Ako kay I will choose DAE GA.
For some of the me,
Even I am the owner ba, honestly. Interior very good here. DAE GA interior kanang this time not really kanang like this, very colorful, but for the sake of customer satisfaction ba, for the food. If compare, I will choose DAE GA.
오케이. 제가 만약 손님이면 대가도 가고 여기도 올 것 같아요.
Huh? Huh?
그냥 대가대로의 맛이 있고, 여기는 여기대로의 또 장점이 많은 것 같아서 여기에 장점도 보이고 여기에 단점도 보이기 때문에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좀 걱정도 되고 이 침체기가 좀 오래 갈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렇게 다른 프랜차이즈 와가지고 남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 안에 서비스를 즐겨봤는데 지금까지 제가 걸어온 사업 방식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고 배우는 것도 많았습니다. 앞으로도 종종 마닐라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이렇게 세부에 상륙을 하면 inspection 해가지고 좀 견문을 넓혀가지고 좋은 비즈니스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위기를 잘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호점 준비도 잘 할게요. 가끔씩 인테리어 현장 들려가지고 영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더 좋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빠가지고 재밌는 영상을 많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너무 죄송하네요. 맛있냐?
Sige, ikaw ah.
구독과 좋아요나 해주고 먹었지? 그만하자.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Bye bye.
Thank you for watching.
Thank you for watching.